안녕하세요. 사회복지실천론 이인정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사회복지실천론에 대해서 어떤 기대와 목표 가지고 계신가요? 네, 좋습니다. 그러한 기대가 그리고 그러한 목표가 이번 사회복지실천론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하시는 동안 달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회복지실천론 일 주차 일 교시, 아, 이 과목이 무엇인지를 검토해보는 그런 시간인데요. 함께 활기차게 시작해볼까요? 자, 일 주차 일 교시 주제가 뭔가요? 같이 볼까요? 맞습니다. 사회복지 실천론에 대한 이해라고 하는 주제를 바탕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활기차게, 활기차게 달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론에 대해서 공부하기에 앞서서 한 가지 내용을 검토해 보도록 할까 봐요. 자, 여러분 이걸 보시면요. 케이비에스 월요기획 휴먼 서비스 프로페션 사회복지사라고 하는 기획 프로그램에서 나왔던 내용인데요. 아, 제가 정말 좋아서 한번 여러분들과 나눠보고 싶은 마음에 가져왔습니다. 함께 살, 살펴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쩌면 제 인생 중 여러 명은 아니더라도 아, 제 덕분에 아, 참 인생 다시 살 수 있게 되어서 참 좋았다라고 또 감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사회복지사를 선택하기를 잘했구나, 내 인생은 의미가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해요 라고 정미령 사회복지사 선생님께서 이 프로그램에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읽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아, 되게 감동적인 얘기가 있었어요. 여기서 어떤 부분이 되게 저는 감동적이었냐면은, 자, 그 한 사람, 한 사람, 네. 그냥 여러 명도 아니고요. 막, 막 만나는 많은 사회 클라이언트마다 선생님 감사해요, 선생님 감사해요가 아니고 어떤 한 사람이, 아, 선생님 통해서 뭐 그런 사람이 다 없다고 할지라도 한 사람이 선생님, 선생님으로 인해서 다시 제가 인생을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하는, 아, 그런 사람만 있다면 어떻다고요? 아, 나의 인생이, 나의 인생이 사회복지사 자, 그 사람의 인생에도 굉장히 의미가 있었구나라고 하는 것이죠. 그죠? 여러분들, 그 우리가 사회복지사로 일하시다 보면은 클라이언트에게 도움만을 베푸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 클라이언트를 분들을 통해서 또 제가, 우리가 사회복지사가 많이 배우고 느끼고, 어, 또 인생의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사회복지를 하시다 보면 아, 정말 내가 사회복지사 하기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드실 때도 있을 거예요. 저도 그 의료사회복지사로 십 년 넘게 일을 하다가 이제 이렇게 교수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의료사회복지사를 할 때 매 순간 정말 내가 그 환자와 가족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베푼다기보다는 제가 너무 많이 배, 배우고 제가 많이 감사한 그런 때가 많았거든요. 여러분도 사회복지사가 되시면 그런 순간순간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이런 정미령 선생님처럼, 정미령 선생님처럼 여러분도 아, 정말 훌륭한 사회복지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고요. 그런 과정에서 아, 사회복지 실천론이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 여러분들 사회복지사가 되시기로 마음을 딱 먹으셨잖아요. 자, 사회복지사가 되시기로 마음을 딱 잡으신 그런 결정적인 이유가 있으신가요? 어떤 게 있으세요? 아, 네, 그러셨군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사회복지사가 되시기로 결정한 정말 큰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아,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런 마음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어떤 이유든지 하, 내가 남을 도와야겠다. 나보다 좀 약한 사람들, 취약계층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내가 도와야겠다. 이런 착한 마음을 많이 가지고 사회복지사가 되시기로 마음을 드셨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이렇게 남을 돕고자 하는 마음, 따뜻한 마음, 선한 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사회복지사가 되시기 위해서는 이런 마음과 그런 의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어, 이런 마음들 나쁘다는 게 아니고 정말 중요한 마음들이죠. 그죠? 네, 저도 저도 이런 마음이 없는 그냥 정말 사회복지사가 직업으로만 생각하고 어, 이런 따뜻한 마음과 선한 의도 없이 그냥 아, 내 돈벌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되게 속상한데요. 근데 그런 분들은 정말 열애치고 여러분들 같이 따뜻한 마음, 선한 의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사회복지 공부, 열심히 공부하실 텐데 이제 그런 의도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게 바로 사회복지사의 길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필요할까? 그렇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사회복지사라고 하는 것은 전문가죠. Profession입니다. 그런 profession이라고 하는 것은 뭘까요? 그 profession은 그러니까 아마추어가 있고 또 프로, 어, 프로페셔널이 있는데요. 이제 아마추어는 즐기는 사람이라고 하는 어원을 가지고 있고요. 이제 profession이라고 하는 것은 profess, 이제 거기서 어원은 뭐냐면은 이제 고백하다라고 하는 것에서 나왔다고 해요. 고백하다는 것은 무엇이냐? 내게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profession인데요. 자, 책임이 있죠. 책임. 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전문가라고 하는 것은, 이런 전문가라고 하는 것은 뭐가 있냐면은 책임이라고 하는 것이 있죠. 책임. 네. 전문가라고 하는 것은 이 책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이것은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내가 아, 클라이언트를 도와줬는데 클라이언트에게는 이제 우리는 여러 명 중에 한 명의 클라이언트겠지만 클라이언트에게는 우리가 한 명의 사회복지사고 그 사람 인생 우리가 바꿔놓을 수도 있고 그리고 그 사람이 흘러가는 인생이 아니고 그 사람이 하나의 정말 소중한 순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인생의 순간에 함께할 때 굉장히 책임감을 가지고 임해야 되는데 그러한 책임감을 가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하면은 이런 전문적인 기술, 기법, 지식을 가지고 있으면, 있지 않으면 아, 전문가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사회복지사가 돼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셨으면 내가 좋은 의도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기술, 기법, 지식 내가 확고하게 갖춰서 정말 훌륭한 사회복지사가 돼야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전문가로 가는 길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론이라고 하는 과목은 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전문적인 사회복지사로 거듭나기 위해서 배우셔야 되는 중요한 교과목인데, 이것이 바로 무엇이냐라고 하면은 임상적인 지식, 기술을 갖추는 데 도움이 되는 그리고 필수적인 교과목이죠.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론은 사회복지사 일 급 자격시험의 필수 교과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과목이 정말 정말 중요한 과목이기 때문이죠. 왜요? 임상적인 지식과 기술을 갖추기 위한 교과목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회복지를 얘기를 할 때 어, 이렇게 임상이라고 하는 게 있고요. 크게 살펴보면은 우리가 이제 임상이라고 하는 게 있고 정책과 행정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복지를 얘기를 할 때 정책, 행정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어, 그 큰 흐름에서 국가적인 정책이라든지 뭐 보건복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것은 사회복지 정책이라고 하고요. 이제 임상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개별적으로 클라이언트와 만나거나 클라이언트 가지고 상담하거나 그리고 원조를 제공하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임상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작은 개념이죠. 그리고 되게 직접적인, 직접적인 실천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이제 임상, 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복지를 볼 때 크게 임상 과목과 정책 행정 과목 이렇게 구분해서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회복지 박사가 이제 임상사회복지를 전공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마이크로한 개, 아니, 좀 작은 개념에서의 어, 사회복지 실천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 잘 따라오시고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시면 임상에 대한 중요한 이해를 갖추시는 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정책과 행정 과목은 정책론이라든지 사회복지 행정론이라든지 이제 이런 교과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검토를 하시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사회복지 실천론은 임상적인 지식과 기술을 갖추는 어떤 과목이요? 맞습니다. 중요한 교과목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해야 될 목표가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 우리 사회복지 실천론에서 검토하게 되는 학습 목표 그리고 학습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천론의 학습 목표는 그 사회복지의 개념과 목적을 검토하고 그리고 기능 어떤 구성적인 요소를 살펴볼 거고요. 그 사회복지 실천을 하게 될 때 우리가 어떤 관점에서 하냐, 강점 관점에서 하느냐, 병리적 관점에서 하느냐, 이런 여러 가지 관점들이 존재하게 되는데 그런 관점들도 이해해서 나의 실천적인 어떤 아, 기본적인 그 기준을 만들어 나가는 준거의 틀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교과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어, 사회복지사로서 갖춰야 될 가치와 윤리를 명확하게 성, 어, 수립을 하고, 그리고 어떤 우리 사회복지사로 일을 하시게 되면은 윤리적 딜레마가 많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런 윤리적 딜레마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어, 잘 대처할 수 있을까, 이런 부분도 검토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복지의 임상 과목이잖아요. 그래서 어, 클라이언트와 상담을 하고 그렇게 그리고 또 개입을 하게 되는데, 아, 그런 것들을 면접이라고 해요. 면담이라고도 하고요. 음, 면담, 면접, 뭐 상담, 네, 다 이런 말들을 많이 써요. 그래서 아, 면접, 면담, 상담 다 유사한 개념이고 뭐 똑같은 개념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아셨죠? 그래서 이제 어, 면담, 면접의 어떤 과정과 그 관련된 이론들을 검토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런 면담을 하게 될 때 어, 어떻게 할까요? 뭘로 할까요? 맞습니다. 이제 말로 하게 되겠죠? 우리가 이제 면담을 한다는 거는 그 사람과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을 깊이 이해하고 아, 그 사람에 대해서 공감을 이뤄내는 그런 것이 이제 면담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중요한 것이 이제 커뮤니케이션 스킬이 되겠죠? 그래서 의사소통 기술에 대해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다음에 사회복지 실천의 이론적인 부분들을 검토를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아우, 이론을 왜 배우나요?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죠? 정말 실천이 중요한 거 아닌가요? <laughs> 그럴 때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론 베이스로, 이론을 토대로 해서 실천을 제공하는 것과 어, 그렇지 않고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내가 상담을 하고 이런 것과 굉장히 다르죠. 아까 전문가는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 토대로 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론이 탄탄하게 갖춰졌을 때 상담도 잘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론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에 우리가 중요한 틀들을 배워서 어, 우리가 여러분들이 이제 검, 잘 이해하실 부분은 이제 개인의 문제, 그다음에 욕구 이런 부분을 평가를 잘 해가지고 개입을 하고, 이 개입을 할 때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사회복지는 뭘 검토하냐면은 이 환경을 검토해요. 환경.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상담을 하면 그럼 임상심리사랑 다른 게 뭐예요? 이렇게 궁금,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제 임상심리사 같은 경우는 정말 심리만 검토를 하게 되죠. 근데 사회복지사는 이 환경을 검토한다는 게 달라요. 그래가지고 이, 이 개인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 체계를 종합적으로 검토를 해서 이 사람에게 필요한 자원을 가져오고, 그리고 환경과 상호작용을 조정해주고 이런 역할을 사회복지사가 하게 되는데, 이런 환경과 상호작용도 검토를 해서 어떻게 해요? 클라이언트를 정말 잘 돕도록 하는 것이 이 사회복지 실천론의 목표죠. 그래서 정리를 잘 해보면은 어, 클라이언트의 다양한 문제, 그죠? 문제, 그리고 가지고 있는 욕구, 우리가 욕구는 음, 네.
니즈라고 하죠? 어, need가 잘 파악해야 돼요. 어떤 욕구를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걸 잘 파악하셔야 돼가지고 이제 어, 이러한 문제와 욕구를 잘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개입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개입들을 이제 일반주의 접근, generalist냐 아니면은 어, 스페셜리스트냐라고 해가지고 전문주의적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일반주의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통해서 돕는 거고, 특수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전문적인 개입이 필요하죠. 예를 들면은 이제 정신보건이라든지 의료 세팅이라든지 이런 곳에서는 특수한 욕구를 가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스페셜리스트하게 어, 접근을 하게 돼요. 전문주의적 지식체계를 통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어, 이러한 지식들을 잘 갖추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을 효과적으로 습득하고 활용할 수 있도록 어떻게 잘 도와드려야 되겠죠? 그것이 사회복지 실천의 네, 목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 잘 보셔야 될 거는 이제 사회복지 실천 지식들, 기술들, 기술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어, 습득하시는 정말 중요한 교과목이 사회복지 실천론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사회복지 실천론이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여러 가지 검토하게 되는데, 구체적으로 무엇을 검토하는지 그리고 그 목표는 무엇인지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뭔가요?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첫 번째, 사회복지 실천의 개념과 목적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을 하게 되는데 아, 사회복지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봤을 때 음, 뭐죠? 이렇게 대답하시면 안 되겠죠? 사회복지 실천을 하시고 계시는데 사회복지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개념을 갖고 계셔야 여러분들이 어, 사회복지 실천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회복지 실천의 개념과 목적에 대해서 우리가 열심히 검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복지 실천의 무슨 과정이요? 네, 역사적 발달 과정에 대해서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학습 목표를 가지고 공부할 거예요. 근데 역사는 왜 배울까요? 맞습니다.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이 어떻게 쭉 흘러왔는지, 초기에 어땠고 지금까지 발달되게 된 과정이 어떤지를 검토를 해봐야 인간에 대한 사회복지의 어떤 시각이라든지 관점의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고, 그래서 지금의 우리가 클라이언트의 문제를 바라보는 시각들, 그리고 욕구를 생각하는 그런 관점들, 이런 것들을 체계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은 발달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고, 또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 이해만 하면 안 되겠죠? 설명까지 하실 수 있는 것을 학습 목표로 생각하고 음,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학습 목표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
사회복지 실천 현장을 특성별로 분류할 수 있고 대상에 대해 명확하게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사회복지 실천 현장이 여러 가지 세팅이 있죠. 어, 예를 들면은 뭐 그 기능별로 나눌 수도 있고 그 대상별로 나눌 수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동복지 실천 세팅도 있고 청소년복지 세팅도 있고 또 여러분 아신 게 뭐가 있어요? 맞아요. 노인복지 세팅도 있죠. 장애인 세팅도 있고 세팅별로 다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차 기관이냐, 그, 그 예방을 하는 기관이냐, 아니면은 개입을 하는 기관이냐, 어, 재활을 하는 기관이냐에 따라서 또 그 개입 방법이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그 현장을 특성별로 잘 분류하고 그리고 그 세팅마다 어때요? 대상이 다르겠죠? 네, 대상이 달라요. 그래서 다 대상에 대해서 어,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학습 목표를 가지고 공부할게요. 자, 네 번째입니다. 사회복지 실천의 가치와 윤리에 대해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 실천할 수 있다. 이런 학습 목표를 가지고 할 텐데요. 자, 여러분, 자, 가치 윤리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여러분들이 음, 사회복지 지식과 기술만 있으면 되지 라고 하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실 텐데요. 이 가치와 윤리가 확고하지 않으면 어, 정말 사회복지는 그냥 어떻다고요? 사회복지 하시는 이유가 돈벌이, 뭐, 어, 직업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물론 직업이죠. 그리고 내 생계를 유지하는 수단이죠. 하지만 어때요? 그 안에 들어있는 가치관 그리고 윤리의식이 명확해야 여러분들 훌륭한 사회복지사가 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볼게요. 의사 선생님이 그냥 환자를 어떨까요? 그냥 돈 버는 수단 생각해가지고 마루타 대하듯이 대하고 눈도 안 쳐다, 눈, 눈 한 번 안 쳐다보고 그냥 딱 진단 내려가지고 약 처방하고 가세요! 이러면은 환자가 치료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죠. 그냥 그 사람은 그냥 기술자예요. 그런데 어, 많이 편찮으시죠? 많이 아프시죠? 아우, 많이 불편하시죠? 그런 말 한마디가 되게 따뜻한 위로가 돼서 병이 나아버리기도 하잖아요. 그죠? 그것이 무엇이에요? 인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회복지사도 사실은 의사보다 더 여러분들 가치와 윤리를 가지고 계셔야 되는 필요가 있어요. 그 사회복지는 사실 어, 많은 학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생명, 생명을 다루는 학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 음, 예전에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내신 이제 김성희 교수님이 계세요. 어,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은 아, 사회복지는 생명을 다루는 학문이고 어, 사회복지 때문에 이제 생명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생각해 보세요. 왜 사회복지가 생명을 다루는 학문일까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송파 세모녀 어, 자살 사건을 봤을 때도 비수급 빈, 비수급 빈곤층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도권 밖에 있는 하지만 굉장히 어려운 분들, 그런 분들이 빨리 어, 제도권 안에 들어와가지고 나라의 지원을 받았으면은 자살까지는 이르지 않았겠죠.
돈 때문에 생명을 잃기도 하는 거죠. 돈이, 돈이 사실은 생명보다 중요하진 않잖아요. 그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자살을 시도하려고 하는 우울증 환자가 전화 상담을 하는 사회 상담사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말 한마디가 그 사람 자살을 막을 수도 있겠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사회복지는 이 생명을 다루는 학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 저는 거기에 적극적으로 정말 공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명확하게 사회복지 실천의 가치와 윤리의식을 갖추고 있지 않으면 정말 제대로 사회복지를 실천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가치관, 윤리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해보는 시간도 사회복지 실천론에서 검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섯 번째입니다. 사회복지 실천의 통합적 접근 관점에 대해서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학습 목표를 가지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어, 우리가 어떻게 배웠었냐면은 뭐 예를 들면 개별 사회사업 해가지고 어, 개별 사회복지 해서 한 명 한 명 상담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개별이라고 했고, 또 이제 집단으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집단 상담 해가지고 집단 상담은 그룹 워크라고 했었는데 이제 여덟 명에서 열 명 정도의 사-, 환자분들이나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상담을 하는 건데 이제 그런 걸 집단 상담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런 것이 또 지역사회에서 나가서 하는 것도 있었고요. 근데 그런 거를 하나하나 따로따로 배웠었거든요. 근데 그것이 이제 따로따로 배우는 것보다 이 통합적으로 다 연결이 돼 있다라고 하는 게 이제 최근의 트렌드예요. 왜냐면은 이 개별 사회사업만으로는, 이제 개별 상담만으로는 한계가 있고 또 집단만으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통합적으로 연결이 돼야겠다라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통합적 관점을 최근에 많이 배우게 되죠. 그래서 통합적 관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실천론 시간에 또 공부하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실천에 대한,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또 큰 이해를 또 여러분들이 달성하시게 되는 것이죠. 자, 여섯 번째입니다. 여섯 번째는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네. 관계 형성 및 면접 기술에 대해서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관계 형성 굉장히 중요하죠. 사회복지사와 클라이언트가 만나서 어, 신뢰를 형성해서 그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내 안에 있는 깊은 얘기도 하고 내가 도움이 필요한 얘기를 해서 이제 그걸 바탕으로 해서 어, 문제도 해결해주고 그리고 자원도 동원해서 그 사람이 잘 인생 살아나갈 수 있도록 또 삶의 질을 증진시켜주는 게 사회복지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관계 형성과 면담 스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또 잘, 잘, 잘 이제 이해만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친구분들이나 다른 동료들에게 설명을 할 수 있으면 내 지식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여섯 번째 이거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일곱 번째 학습 목표예요. 사회복지 실천 과정, 사례관리에 대해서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학습 목표를 가질 텐데요. 사회복지 실천 과정은 우리가 처음에 초기에 이제 접수 상담하고 그리고 평가하고 계획 세우부터 쭉 해서 종결과 평가까지 이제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실 수 있는 것을 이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사회복지 실천론은 여러분들이 다음에 사회복지사로 잘 이제 열심히 활동을 하시게 될 텐데 어, 사회복지사가 되시는 그런 꿈을 이제 머릿속에 열심히 잘 그리고 계실 거예요. 그죠? 머리에서 그리면 그리면은 그 그림을 그린 대로 이루어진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사회복지사가 되었을 때 열심히 상담도 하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계속 그려보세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로 활동하게 되는데 꼭 필요한 정말 필수, 필수적인 내용들이죠. 어, 그런 내용들, 기술과 지식, 습득할 수 있는 내용들로 잘 구성이 되었으니까 열심히 공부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떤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하나씩 하나씩 검토해 보도록 할게요. 사회복지 실천론의 주요 구성 내용들을 검토해 볼게요. 어, 사회복지 실천에 대한 이해, 그리고 가치윤리, 역사, 그리고 사회복지 세팅 다 다르다고 했는데 그런 사회복지 세팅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통합적 모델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천적 관계에 대해서 볼 거예요. 예전에는 클라이언트와의 관계를 뭐 이렇게 돕는 관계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원조 관계라고도 했고요. 네, 원조 관계라고도 했는데 이런 이런 관계는 그 약간 권위적이잖아요. 내가 너에게 베푼다라고 해가지고 원조 관계라고 했었는데 최근에는 클라이언트와 사회복지사가 평등한 수평적 관계를 통해서 동등하게 이제 같이 활동하게 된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실천적 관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실천적 관계 그리고 이제 면담에 대해서 이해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사회복지가 어떤 흐름으로 진행이 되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되는 사회복지 실천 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검토하게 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주차별로 어떤 내용을 배우시게 되는지 이제 머릿속에 다 그림을 그리시고 이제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주차별 강의 내용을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주에는 뭘 배우나요? 맞습니다. 지금 배우고 계시죠? 네, 사회복지 실천론이 어떤 과목인지 함께 검토해 보는 시간을 갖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다음에 이 교시에는 뭘 배울 거냐면은 사회복지 실천의 정의와 목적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하시, 본격적인 공부가 시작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주에는 사회복지 실천의 가치와 윤리에 대해서 검토해 볼 거고요. 삼 주에는 사회복지 실천의 역사, 어, 외국과 또 우리나라를 비교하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시간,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사 주에는 사회복지 현장에 대해서 어, 어떤 세팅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한번 갖춰보는 시간이 되고요. 이제 오 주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회복지 실천의 통합적인 모델이 있어요. 그 모델을 여러분들이 개념적인 틀을 잘 갖추고 계셔야 어, 또 여러분들이 실천을 하실 때 아, 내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구나를 이제 파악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통합적 모델에 대해서 검토를 해보도록 할 겁니다. 육 주에는 뭘 배우나요? 네, 그렇죠. 우리가 아까 어, 사회복지에서는 그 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어요. 면, 그 클라이언트와의 면담이라든지 그리고 돕는 과정에서의 그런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 전문적인 관계에 대해서 어떤 구성 요소가 있는지 함께 검토해 볼 거예요.
자, 칠 주에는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배우네요. 네, 우리가 아까 이 사회복지 실천론이 임상 과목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임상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이 면접이에요. 면접. 우리가 어, 뭐 구직 활동할 때 면접 보러 가는 게 아니고요. 클라이언트와 상담하는 거를 면접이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아까 비슷한 말이 뭐가 있었죠? 맞습니다. 면담, 상담 이런 것들은 이제 면, 이렇게 면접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이 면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거예요. 자, 칠 주까지 공부하시면 뭐가 기다리고 있나요? 아, 네, 캄캄한 중간고사. 네, 그러니까 너무 겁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저하고 학습 열심히 하시면 중간고사도 쉽게 또 풀어나가실 수 있으니까 이제 금방 어, 팔 주 달려갈 거예요. 자, 구 주에는 뭘 배우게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사회복지 실천 과정을 하나하나 하나 배우실 텐데 이제 첫 번째가 어, 클라이언트가 왔을 때 이제 접수를 하는 이제 인테이크 상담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접수와 자료를 수집하는 클라이언트가 가-, 현재 지금 가지고 있는 어, 문제가 뭐고 자원이 뭔지를 이제 한번 검토해보는 이제 자료 수집 과정이 이제 구 주에 배우게 될 내용입니다. 자, 십 주에는 이제 사전 과정이라고 하는 걸 배울 거예요. 사회복지 실천 과정에서 이제 사전 과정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뭐냐라고 하면은 영어로는 이제 assessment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아, 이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뭔지, 그리고 클라이언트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 뭔지, 환경과의 상호작용은 어떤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아, 이 사람은 이 문제가 굉장히 빨리 해결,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이렇게 문제를 파악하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단계가 이 assessment 과정이에요. 자, 십일 주에는 이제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세, 이 단계는 이제 플랜을 세우는 단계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이제 플랜을 세워가면서 계획을 하나씩 하나씩 이 어, assess한 내용을 토대로 해서 플랜을 하나씩 하나씩 세워서 이제 아, 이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하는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십이 주는 뭘 배우냐면은 이제 개입을 배워요. 개입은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intervention이라고 해요. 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기본적인 영어는 조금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제 어디 이제 대화를 나누거나 막 그럴 때 사회복지 세팅에서 뭐 assessment를 이렇게 했어요. 뭐 intervention plan은 이래요. 뭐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기본적인 그 사회복지의 용어, 영어를 막 잘하시라는 건 아니고요. <laughs> 이런 기본적인 영어만 여러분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제 개입할 때는 이제 intervention이라고 하는데 이제 intervention 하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우리 클라이언트를 도울 수 있을지 이제 검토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기대가 되시나요? <laughs> 네. 자, 십삼 주입니다. 그리고 이제 종결을 하게 되겠죠. 그 개입을 해서 계획을, 계획, 계획을 세우고 개입을 해가지고 잘 진행이 되면 문제가 해결이 되면 종결하거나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 이유로 종결하게 되는데 이제 끝나게 되는 거예요. 끝나게 되고 그러면 이 끝나게 됐을 때 그냥 끝나냐? 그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개입한 것이 잘 됐는지 부족한 점은 뭔지 어, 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걸 하는 것이 이제 평가가 되겠어요. 그래서 평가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걸 검토해 볼 거고요. 자, 그리고 십사 주에 굉장히 중요한 걸 배우네요. 여러분들 여러, 여기다가 아, 십사 주 중요해 라고 이렇게 별표도 몇 개씩 쳐놓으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이 사례관리라고 하는 것은 사회복지 세팅에서 어딜 가든지 막 하거든요. 왜냐하면은 사회복지의 실천의 효과성, 효율성을 위해서 사례관리는 굉장히 많은 세팅에서 쓰이고 있어요. 그리고 이걸 안 하는 기관은 거의 없죠. 그래서 이거를 굉장히 여러분들이 잘 배워놓을 필요가 있어요. 사례관리가, 사례관리까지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나시면 뭘 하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기말고사죠. 네. <laughs> 기말고사가 끝나면 어, 시험은 힘들겠지만 뭐가 남을까요? 맞습니다. 보람이 남습니다. 여러분들이 사회복지 실천론 한 학기 정말 열심히 배우시면 기말고사까지 잘 따라오시고 열심히 참여하시면 어, 여러분들이 사회복지사로 거듭나시는데 정말 중요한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갖추는 그런 교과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학기 열심히 하실 거죠? 네, 그렇습니다. 저와 함께 열심히 달려봐요. 자, 그러면 이번, 이번 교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